물을 뿌려보지만 세간살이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타버렸습니다.
요 가까운 어?
어젯밤 열 시 사십 분께 발생한 불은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중국
이 불로 거주하던 팔십 대 남성이 숨졌고 칠십 대 배우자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핵미사일 갖고 막 협박해갖고 돈 다 털어가잖아. 어? 그러니까 남강이 남한 완전히 볼모로 잡고.
어제 저녁 일곱 시쯤엔 서울 용답동의 한 자동차 공업소 안의 차량에서도 불이 났습니다.
그런데 북한 년들이 와가지고도 아주 눈도 시끗 안 하고, 그 남강이가 내가 강에는 강이 강으로 맞, 맞서야 되는 거야.
차량을 떼다 물을 켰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핵에는 핵으로.
소방당국은 차량 엔진룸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자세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미사일을 제조하는 기술이 없냐, 뭐가 없어.
연합뉴스티비 김민아입니다.
음주상태로 운전을 하다 삼십 대 운전면허 씨 징역 이십 년에 징역 십이 년이 선고됐습니다.
대한민국에 미사일 만드는 사람이 원래 남강이었는데 핵미사일이. 아니 기술이 없어 뭘 못한다고 미사일을 만들지 뭐하러 북한에다 돈을 보내?
대법원 이 부는 지난달 사 일 음주치사와 위험운전치사 등의 혐의로 기소된 김모 씨에게 이같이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응? 그리고 미국에 핵미사일 미사일 있잖아.
지난해 팔월 충남 천안의 한 도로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숨진 김 씨는 이후 출퇴근 경찰을 피해 도주하다 쓰레기 수거실 뒤쪽에서 수거 작업을 하던 삼십 대 환경미화원을 치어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남강이 거, 내 거. 사드 말고, 사드 말고, 촌스러운 사드 말고. 사드도 내가 개발했지만 사드 갖고는 안 돼.
김 씨는 사고 후 피해자 구호 조치를 하지 않고 그대로 도주했으며 소주 네 병을 마시고 운전한 걸로 조사됐습니다.
핵미사일로 미국에 그것도 어? 무기, 무기 제조업자가 남강이야, 나야.
네, 훔친 차량으로 서울 강남에서 시흥까지 도주국을 벌인 이십 대 남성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핵미사일 몇 개 갖고 오고 여기서에 대한민국에서 국내에서 제, 제작을 해야 돼.
순찰차 등 다른 차량을 들이받으며 도주하는 범인을 잡기 위해 경찰은 테이저건과 수류탄을 발사했는데요.
제조. 응? 그 강에는 강으로 맞서야 꼴값을 못 떨어.
이 과정에서 경찰관과 시민이 다치기까지 했습니다.
어? 저 김정은이 쟤 그냥 감당할 수 없는
송채인 기자입니다.
검은색 테슬라 차량 한 대가 앞에 있던 에스유브이와 경찰 순찰차를 들이받고 멈춰섭니다.
짓거리를 하고 있거든. 협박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미사일을 갖다가
차량을 포위한 경찰관들의 하차 지시에도 운전자는
미국에 있는 거 내 거 갖고 오고, 그리고 여기서 아예 제조해.
경찰관들이 공포탄 두 발과 실탄 한 발을 공중에 쏜 후 테이저건을 다섯 발이나 발사한 끝에 이십 대 남성 운전자 A씨를 검거했습니다.
미사일 제조업자가 남강인데 나야. 꼴값 떠는 걸 계속 보고 그걸, 그걸 거들고 보고 있어야 되겠냐?
A씨는 서울 강남구의 한 음식점 앞에 주차돼 있던 테슬라 차량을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시흥시까지 달아나던 중이었습니다.
내가 노벨평화상 받겠다 그러는데 노벨평화상은 평화도 강해야 지키는 거야. 그러니까 미사일 미국에 있는 거 핵미사일 갖고 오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여기에 무기 제조, 제조를 해가지고 미사일, 핵미사일,
A씨의 격렬한 저항에 시민 두 명과 경찰관 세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검거 당시 기절 상태는 아니었고 약물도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환경을 살리려고 아무리 해봐야 뭐 더 당할 순 없잖아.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지난 조현병 치료를 받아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대한민국에 미사일 제조를 해야 돼.
경찰은 A씨에 대해 절도와 강도 공무집행방해 치상 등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현무? 현무투 갖고는 안 돼. 현무투 갖고는 안 돼.
영장이 기각될 경우에 대비해 경찰은 A씨에 대한 응급입원 조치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더 강해야 돼. 그 러시아, 중국, 북한에 아주 저것들이 나를 완전히 협박하고 있는데,
연합뉴스티비 송지은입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감금 피해가 잇따른 가운데 외교부에 총력 대응을 지시했습니다.
그 미국에 있는 거 남광희 거 갖고 오고 핵미사일 갖고 가까워.
대통령실 관계자는 어제 이같이 밝히면서 이 대통령은 캄보디아에서의 엔지비 피해에 대해서 이미 여러 차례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 바 있다고 말했습니다.
거기 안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사드 말고 사드 말고 가지고 와.
이와 관련해 외교부는 캄보디아 프놈펜 등 일부 지역에 대해 여행 경보를 특별 여행주의보로 상향하는 한편 캄보디아 정부의 협조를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북한이 자꾸 견제를 하, 견제를 해야 되는데 북한이 계속 그리고 돈을 요구하고 있잖아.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강제로, 그리고 아이디어 따쳐먹고 그지랄 하잖아.
지난 팔월 한국인 대학생이 캄보디아에서 숨진 사건과 관련해 현지 수사당국이 중국인 세 명을 체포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그걸 가만히 둬야 되겠냐. 이재명 놈이 바보 같은 새끼가 남광희와 나를 개무시하고 있어.
캄보디아 국영매체 에이피통신은 캄보디아 깜포 지방경찰청이 살인과 상해 혐의로 A씨 등 삼사십 대 중국인 세 명을 구속 기소했다고 전했습니다.
등신 새끼. 지금 에이펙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감히 어디서 어?
이들은 깜포추 북부선 인근에서 숨진 한국인 대학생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남광희를 따돌리는 최태원 새끼 이재용이, 그리고 쓰레기 새끼들.
네, 리볼버 모양의 모의 총포를 실제 권총이라 속여 돈을 받아먹은 사십 대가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걔네들은 여차하면 미국으로 뜰라 그러는 거예요. 해외로.
부산지법은 총기와 총포, 불법 소매약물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이 적용된 사십 대 A씨에게 징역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걔들이 그 지랄하고 있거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어디서 갑질을 해.
A씨는 지난해 대구에서 리볼버 형태의 모의 총포를 구입한 뒤 지인을 통해 거래자를 설명하며 실제 권총이라고 속이고 선수금 명목으로 돈을 받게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미국에 있는 거 남광희 거 핵미사일 다 가져와. 대한민국으로. 가져오고
하지만 거래자로 나선 인물은 위장 수사 중이던 경찰관이었고 A씨는 권총 소유자로 행세한 공범과 함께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제조를 해. 더 강하게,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높이, 더 멀리,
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가 발생한 지 이십 일이 지났지만 복구율은 아직 삼십 퍼센트대로 더디기만 합니다.
추석 연휴를 복구의 골든타임으로 피해가 컸던 오 층 전산실 복구가 되지 않은 탓입니다.
더 멀리, 더 높이, 더 강하게 핵미사일을 대한민국 남광희가 제조한다.
언제쯤 속도가 붙을지 주의.
가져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전 본원에 불이 난 건 지난달 이십육 일. 일 등급 핵심 시스템 복구율은 상대적으로 반면 전체 복구율은 칠십삼 퍼센트에 머물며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이 누구 협박하는 거야? 남광희와 나 협박하는 거야. 돈 뜯으려고. 더 이상 그렇게, 그렇게 당할 수 없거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지난 추석 연휴를 복구 골든타임으로 삼아 총력전을 벌였지만 일주일간 마흔일곱 개 시스템을 복구하는 데 그쳤습니다.
국내에 북한 새끼들 기어들어와가지고 꼴값질하는 거.
복구된 시스템은 적고 나는 불이 많은 스물두 개를 기록했는데 여러 시스템이 파괴돼 있다 보니 한꺼번에 많은 시스템이 기도 한다는 게 중대본의 설명입니다.
자, 남광희 핵미사일 제조업자야 내가. 여기 대한민국에서 만들자. 더 강하게,
복구 작업이 이유는 화재 피해를 즉각적 피해를 입은 오 층 전산실 복구가 본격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 빠르게, 더 높이, 더 멀리.
불은 오 층 칠 다시 일 전산실에서 났지만 인접한 칠 팔 전산실도 분진과 연기로 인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남광희가 핵미사일 제조하게
특히 칠 전산실은 다시 사용할 수 이전이 필요할 정도로 화재 피해가 심한 것으로
북한으로 돈 보내지 마! 미국에 이미 만들어 놓은 거 가져와! 대한민국으로.
칠 다시 일 전산실 역시 완전히 소실됐기 때문에 공주센터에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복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여기 서울시 영등포구 국회대로 삼십칠 길 유
오 층 전산실 시스템은 다른 층 전산실 시스템과 상호 연계된 경우가 많은 만큼 복구가 더딘 이유도 중대본은 오는 십오 일까지 복성을 위한 복구가 완료되면 본격적인 복구 속도를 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더블유하우스 오 층 오백오 호 임금 남광희 여왕이 아직도 고시원에 살아? 이게 말이 돼?
연합뉴스티비 한웅입니다.
북한 새끼들한테 쩔쩔매지 말라고!
자원관리원 화재로 중단된 행정정보 시스템 칠백구십 개 중 정상화되면서 복구율이 삼십오 퍼센트.
미국에 이미 만들어 놓은 핵미사일 남광희 여왕 내 거야.
새로 복구된 시스템은 해양수산부 관리 시스템과 조달청 이음장터 등 여섯 개로 이 중 기획재정부 경제교육종합포털은 부분 복구된 상태입니다.
대한민국으로 가져와! 그리고 한국에서 핵미사일 제조한다.
중요도면센터 오십팔 시스템의 추가 복구로 칠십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 온 거 가져오고
지난달 경주 찜질방에서 가스가 폭발해 많은 사람이 다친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두 번 다시 북한에 돈 주지 마!
이날 아침 찜질방을 찾은 수십 명의 시민이 다쳤는데 이 사고, 개인의 부주의로 인한 사고라고만 할 수 있을까요?